일단 대략 필요한 인터페이스는 솔직히 여기 다인데, 또 차이가 다른 게임들이랑 또 있는 게 뭐냐면은,
I wanna stay up all night and jump around until we see.
이제 이거 레벨 따라서 이제 리더십이랑 부대 한도가 있는데, 이제 리더십이 뭐고 부대 한도가 뭐냐, 리더십 같은 경우 27에 37인데 이게 제가 먹은 땅마다 리더십이 필요해요. 여기 보면은 여기 표시가 어디 돼 있는 걸로 보이는데 보이네요. 그냥 다른 땅 보고 설명 좀 해볼게요. 여기 보면 깃발 하나가 있고, 깃발 도시 없나? 도시 있구나. 여기 보면 깃발 4가 있어요. 이게 리더십 1이 들고 4가 드는 차이고요. 무슨 말이냐, 27대 있으면 27에 37이죠. 그럼 깃발이 10개까지는 추가로 더 제가 땅을 먹을 수가 있어요. 이 깃발수 10개까지. 이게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가고요. 이것도 부대수도 마찬가지로 올릴 수나 올릴 수가 있어요. 부대도 근데 나름 좀 깔끔하다 생각이 드는 게, 여기가 부대거든요. 부대를 누르면은 다 나와요. 보병연 어디 있는지 다 볼 수 있어요.
Got a tough job, boys. Affirmative.
눌러놓으면은
I'm in position.
이게 굉장히 좋고, 왜냐면 번호 수정을 또 할 수가 있어요. 2번이면 2번 이런 식으로.
Orders?
굉장히 전 이게 마음에 듭니다. 왜냐면은 이게 어디에 누가 어디에 어떤 병력이 있는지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편의성은 솔직히 굉장히 잘 살렸다 생각을 해요. 자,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여기가, 그리고 4일이 지나면은 여기 초기화 된다 했잖아요. 근데 초기화가 안 되는 게 몇 가지 좀 있어요. 일단 지휘센터, 개인정보 이런 건 다 초기화가 안 돼요. 이거. 근데 요거는 초기화가 제가 알기로 안 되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다른 이제 환생형, 이제 게임이 리셋이 된다 해도 리셋이 안 되는 건 좀 있어요. 여기 있는 것들 연구라든지 아니면은 병력 오픈한 거 이런 거는 유지가 돼요. 이게 차이가 뭐냐면은 제가 4일 동안 빡세게 해가지고 레어를 오픈했는데 유지가 되잖아요. 이러면 나중에는 제조가 가능하자마자 바로 뽑을 수가 있어요. 연구가 되자마자.
근데 이거는 조금 아쉽죠. 이제 현질 유도를 약간 좀 하기는 해야 돼요. 공개소가 요거거든요. 요거 업그레이드 다 해줘야 돼요. 해줘야지 할 수가 있는 건데, 해제를 하려면은 돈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아쉽긴 한데, 솔직히 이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저번에 댓글을 할 때 그렇게 달았던 거거든요. 이게 시간 킬링 타임용 괜찮은데 이제 저긴 좀 그렇다, 저긴 좀 그렇다. 이제 그냥 단순하게 조금만 할 것 같으면 솔직히 안 하는 게 낫긴 하고요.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게 손이 많이 가요, 생각보다. 이 마을별로 하다 보니까 손은 많이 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러는데 어느 정도 좀 키웠다 싶으면은 이게 굉장히 빡세져요. 바빠집니다. 이게 땅 관리를 많이 해줘야 되니까. 저도 지금 솔직히 땅을 제가 이제 어제 시작을 했거든요. 거의 어제 시작을 했는데 땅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꽤 많이 먹을 것 같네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땅을 많이 먹다 보니까 지켜야 될 땅이 굉장히 넓어지죠, 일단. 이 정도까지만 해도 보면은, 자, 보면 제가 땅이 굉장히 넓죠. 넓기도 하고 그와 동시에 적군도 꽤 나오기 시작을 해요. 즉 관리 안 해주면은 털리기가 굉장히 쉽다 라는 거예요. 근데 대신에 좀 유지만 잘해주면은 굉장히 좀 재밌게 할 만한 게임이긴 해요. 일단은 요거 한번 좀 털어볼게요. 여기 하면은 이제 가고 있고요. 누르면은 실제로 부대가 얼마 정도 가야지, 몇 분 정도 지나야지 가는지 다 볼 수가 있어요. 이게 4분 이런 식으로 시간이 나와요. 이건 적 사살수. 이렇게 사살 좀 많이 했으면은 이게 또 에이스, 이게 보면 제 몇 연대, 제 몇 연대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제 분대처럼. 이제 좀 사살을 좀 많이 했으면은 에이스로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의미는 없어요, 사실상. 그리고 여기 빨간 점 들어온 게 다 이게 레벨업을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손이 굉장히 많이 가요. 이게 은근히. 잠시 이거 병력 없는데?
이거 하나 옮길까?
Got a tough job, boys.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판단을 잘해야 돼요. 이거 나오기 전까지 여기를 다 처리하고 들어와야 되거든요. 이게 안 그러면은 여기가 공격받아요. 여기가 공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진짜 판단을 잘해야 돼요. 이게 그래가지고 대략 프론트라인은 이런 게임입니다. 그리고 도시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또 특징이 한 개 더 있는 게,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 1, 4, 5에서 만든 자원을 여기서 공용으로 쓸 수는 없어요. 여기 보면은 자원수가 다 다르죠. 자원수가 다 다르고 여기 다 달라요. 다 다르다 보니까 여기서 쓴 거는 여기서만 써야 돼요. 여기 시티 내에서만 쓸 수 있는데 대신에 자원 교환이나 운송을 통해서 옮길 수는 있어요. 개인 운송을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이런 건 좀 계속 운송할 수 있고 일회 운송할 수도 있고 이런 차이는 좀 있어요. 운송 건축 완료되면 완료됐다 뜨고요. 이런 건 잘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아 맞다. 그리고 대전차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진짜 불쌍하다, 진짜 현실성 있다 싶은 게, 진짜로 대전차포 실제로 가가지고 이 공병 작업합니다. 진짜 현실성 있어요. 진짜 쓸고컬이긴 한데 약간 <laughs> 볼게요. 보통 다른 애들은 그냥 들이받아서 공격하거든요. 그냥 들이받아서 공격하는데 요거는 대전차포만 유독 <laughs> 진짜 쓸고컬이라 가지고 가보면은 실제로 공병 작업합니다. <laughs> 땡이 쳐요. <laughs> 진짜 실제로 작업한, 진짜 너무 현실적인 1분 걸립니다. 공격하기 위해서. 대신에 공격력은 좀 괜찮아요. 그리고 대전 장갑차 같은 경우 공격력이 굉장히 많이 뛰죠. 병살 대비해서 4배, 3배, 4배 가까이 뛰죠. 굉장히 많이 뜁니다. 요것도 다 특징이 다 있는 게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다 생각이 들어요. 일단 좀 맞아줍시다. 자, 맞아줍시다. 마이너스 1 뜨는 게 댓글에 올라왔던데 이게 피가 깎인 게 아니고 그 댓글분이 설명 잘 해주셨더라고요. 그나마 다행히. 이런 식으로 대수가 깎이는 거예요. 150대에서 144대 깎인 거고요. 이거는 치료는 없어요. 치료는 없는데 대신에 기지에서 병사 이제 확충은 가능해요. 병사를 재편할 수도 있고, 진짜 군대 같은 느낌. 씁쓸하긴 하다 진짜. 예비군 가야 되는데 동원훈련.
일단은 빨간 점 들어왔을 때 이런 식으로 관리해 주시고, 그리고 전투 속도가 생각보다 느려요. 느려가지고 요거만 신경 안 써도 되고, 요거 하면서 다른 것도 보셔도 되고 그렇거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에서 도시 굳이 안 가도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거든요. 부대 생성도 할 수 있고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병공장을 많이 써야 돼요. 팁이 하나 있다면 병공장 안 쉬고 계속 돌려줘야 됩니다. 자원 있으면은. 참고로 저는 경전차, 대전차포 많이 쓰고요. 군용 오토바이 고무가 많이 들어. 고무가 들어가지고 솔직히 잘 쓰지는 못하겠어요. 경찰차도 괜찮은 게 속도가 좋아요. 그리고 부대, 이게 땅을 먹을 때는 무조건 보병이 필요합니다. 칼리 군용 오토바이나 게른드스톤 많이 뽑아줘야 돼요. 저는 참고로 게른드스톤 많이 쓰니까 게른드스톤 뽑아놓고요. 그래서 정찰기밖에 지금 생산을 못해요. 제가 지금. 병공장을 진짜 많이 돌려야 돼. 어씨. 아니, 병공장에서 육군, 해군, 공군 다 뽑습니다. 그래서 병공장은 진짜 쉬지 않고 돌려줘야 되고요. 병공장도 계속 다른 데도 계속 돌려주면 돼요, 진짜. 병공장 레벨 올라가면은 생산 수량 많아지고요. 이건 넣어놔야겠다. 이렇게 틈날 때 넣어주고요. 병공장에 주문 넣어놓고 나중에 이제 딴 데 갈 때 이제 병사, 이제 부대가 다른 데로 갈 때 이제 미리미리 이제 부대를 뽑아가지고 이제 부대 보충을 해주면은 굉장히 좀 전략적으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